자, 이런 거 좌표를 잡아주는 게 되게 중요한데 얘를 알파라고 놓으면 이게 길이가 알파 더하기 이고 알파 더하기 일을 넣으면 이거는 뭐라고 쓸 수 있냐면 로그 사에 알파 더하기 이라고 쓸 수가 있는데 지금 이 길이는 뭐가 되냐면 이가 돼. 는 이가 돼요. 따라서 알파 더하기 이는 십육이 돼. 알파는 십사야. 그래서 따라서 이 B라는 지점은요. X좌표는 알파니까 십사고 이 Y좌표는 이 길이는 얼마야? 이 길이는 이가 되니까 B는 뭐가 돼? 십사, 이가 돼요. 이거 좌표 구하는 거 되게 중요하다 얘들아. 여기서는 어 <clears throat> 지금 보면 이 점이 이라고 돼 있고 A, 이, 음, A를 집어넣으면 이에 A는 이, 이에 B는 F, C, 이, 로그 이에 C는 이, D, F, 로그 이에 D는 F 이렇게 돼 있잖아요. 그러면 이제 씨디이에프를 만들려면 C는 이에 이, D는 이에 F, C는 이에 이, D는 이에 F, E는 이에 E, F는 이에 B. 얘를 곱하면 이는 이에 A 더하기 B 더하기 E 더하기 F 이렇게 되죠. 삼 번. 자, 로그, 역함수 구하네. Y에다 X 넣어. X는 로그 사에 Y 플러스 A 빼기 삼의 역함수. 그럼 역함수는 X에다 Y를 넣고 Y에다가 X를 넣고 그럼 얘를 다시 예쁘게 정리하면요. Y에다 X 넣고 로그 사에 Y 플러스 A 빼기 삼. 얘는 다시 정리하면 X 플러스 삼은 로그 사에 Y 플러스 A, 사의 X 플러스 삼은 Y 플러스 A. 따라서 Y는 사의 X 플러스 삼 마이너스 A. 그래서 뭐가 되냐면 얘는 답이 이렇게 돼요. 그럼 B는 삼이고 B는 삼이고 A는 일이 되겠죠. 그래서 두 개 더한 거는 답이 사, 사 번이네요. 자, 사백칠십삼 번 넘어가서 역함수를 구하면 또 로그 삼분의 일에 y 빼기 삼 더하기 일은 x. 그러면 로그 삼분의 일에 Y 빼기 삼은 x 빼기 일. 그럼 얘를 고치면 삼분의 일에 x 빼기 일은 y 빼기 삼. 따라서 y는 삼분의 일에 x 빼기 일에 더하기 삼. 이렇게 돼요. 자, 얘는 역함수의 그래프와 x는 이인 좌표에서 만난대. 그러면은 이를 넣으면 로그 오에 이 더하기 m 더하기 일. 이 역함수의 그래프와 만나는데 너 이거 로그가 증가함수지. 증가함수가 역함수랑 만나는 건 무조건 y는 x 위에 있거든. 그래서 이 좌표는 보나마나 이, 이야. 이, 일이 지난다는 얘기야. 그래서 이에서 만난다는 거는 y는 x 위에 있어서 이, 일이 지난다는 해서 얘 이가 돼야 돼. 그럼 얘는 일, 얘가 오가 돼야 되고 따라서 m은 삼이 되죠. 자, 역함수를 지엑스라고 하자. 에프에이는 p, 로그 루트 삼의 a는 p인데 g의 삼 피, 지 삼 피라고 하는 거는 지 삼 피를 k라고 놓으면 에프케이는 삼 피잖아요. 에프케이 로그 루트 삼의 k는 삼 피 이렇게 되니까 우리가 이걸 가지고 정리를 해주게 되면 여기서 곱하기 삼이 됐죠? 여기도 곱하기 삼이 돼서 곱하기 삼을 하면 여기 어떻게 돼? 삼이 위로 올라가잖아. 이렇게. 그죠? 여기다가 세 배를 하면 여기 삼이 올라가니까 k는 a 세제곱 이렇게 되겠네요. 그래서 답은 오 번. 자, 그 다음에 이게 역함수란 뜻이고요. 자, 역함수 지 팔십이, 역함수 구해도 되고 이거는 구하는 게 아니고 지 팔십이를 a라고 놔봐. 그럼 지 팔십이가 a면 너희도 알다시피 에프에이는 팔십이죠. 왜 그런지 모르는 애들 물어보세요. 자, 그래서 팔십이니까 얘는 이가 돼. 어? 아니지. 팔십에는 사가 돼야지, 사. 그래서 에프 사가 팔십이인 거 알죠? 사. 그래서 다시 이 문제는 지 사로 바뀌어. 그러면 지 사를 b라고 놓으면 다시 에프비는 사야. 그래서 뭐, 뭐 넣어 사가 돼? 일 넣어 사가 되니까 일이죠. b는 일. 따라서 결론은 사 번이 되겠네. 모르는 애들은 이거 물어보세요. 따로 안 되는 거는.